어, 오늘 성막에 대해서 자꾸 얘기 듣다가 성막 얘기가 나와서 성막을 잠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막은 이제 미슈칸이라고 이제 이름을 이제 붙여놨는데요. 어, 미슈칸은 주님이 머무는 곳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성막을 얘기할 때 주님이 머무는 곳이 핵심입니다. 주님이 머물지 않는 미슈칸은 의미가 없다는 거죠. 주님이 머물고 또한 성막의 다른 이름은 회막이라고 얘기합니다. 오헬 모헤드라고 이름을 붙였는데요. 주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만나는 곳입니다. 이 모에드가 절기를 의미하잖아요. 그러니까 절기는 어, appointed time이라고 이제 번역이 되어 있는데, 이 주님과 만나는 시간에 간다고 생각하면 이 성막은 주님과 만나는 장소지죠. 그러니까 만나는 시간과 만나는 장소가 같이 융합되어 있는 것이 이제 성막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만나기를 원해요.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기를 원하시는 곳입니다. 그래서 성막의 시초는 주님이 모세에게 만들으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만들어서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주님을 예배드리겠습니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모세 보고 지으라고 했다는 게 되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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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어라. 재료는 뭘로 뭘로 만들어라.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내게, 내가 너에게 보여준, 예전에 개역성경은 식양대로라고 번역되어 있고 요즘에 개역성경 모양대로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은 식양이 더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식양에는 어떤 식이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모양만 똑같은 것이 아니라 어떤 재료와 방식도 주님이 보여주는 방법대로 만들어야 되는 거죠. 모양만 비슷한 게 아니라 안에는 조각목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금으로 싸고 이걸 두드려서 만들고 이런 식으로 주님이 명확하게 얘기합니다. 길이가 얼마 얼마 높이가 얼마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얘기해 줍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끌어준 대로 만드신다. 그러면 성막을 언제 만들었냐가 또 중요합니다. 성막은 시내산에서 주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시고 십계명과 다른 계명들 미슈파팀을 설명하고 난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성막은 뒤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먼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하고 언약으로 그들을 구속해내고 난 다음에 그리고 말씀을 줘요. 그리고 그 말씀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희가 이 말씀을 지키겠습니다 하고 언약을 맺어요. 그리고 언약 사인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다 피를 뿌리면서 언약식을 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성막을 만들으라고 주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서가 거꾸로 되면 안 돼요. 말씀도 안 지키고 구속함이 없는 사람이 모양만 예배를 드린다, 뭐 한다, 그 용납이 안 된다는 거예요. 순서가 그대로 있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성막을 드리는 원료가 뭐냐? 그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물로 드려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테루마 예물을 주님이 드리라고 명령합니다. 주님이 명령을 해서 너희가 자원하는 심령으로 금, 은, 뭐 그리고 청색, 자색, 홍색 실 다 실을 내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나무를 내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가죽을 내라고 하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자원하는 심령으로 내도록 명령합니다. 근데 그 예물은 어디서 나왔느냐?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 노예였잖아요. 그 예물은 사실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합니다. 애굽 땅에서 나올 때 네 이웃에 있는 애굽 사람에게 요구하래요. 어떻게 보면 약간 강도 같죠. 내놔라! 나 당신들에게 노예 활동했으니 거기에 대한 대가를 내라! 뭐 이런 식으로. 그럴 땐 그 사람들이 자신의 은금 폐물을 줘요. 그 예물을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거예요. 예물을 못 드리는 사람들은 아직도 노예라는 뜻입니다. 아니면 어린아이예요. 공산주의 사회에 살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남한테 달라고만 하지 절대 못 베풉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사람만이 예물을 드릴 수가 있고, 또한 어린 사람도 못 줍니다. 우리 아이들, 애들 키워보면 알잖아요. 애들에게 뭐 사줍니다. 과자도 사줘요. 그리고 아빠 나 이것 좀 줄래? 엄마 나 이것 좀 먹어볼까? 그러면 안 돼! 이건 내 거야! 아니 방금 전까지 내가 사줬는데 <laughs> 아이들이 못 주잖아요. 그러니까 어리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이 예물을 드리라는 것을 통해서 너희들은 이제 노예도 아니고 어린아이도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 너희들은 감사 예물을 구별하여 드리라고 명령하시는 거죠. 이 예물을 통해 드리. 근데 어떤 사람도 이럴 수 있어요. 아니 나는 이것도 저것도 없어. 이러면 나는 어떻게 하나요? 하는 사람들을 이런 게 있습니다. 성막을 질 때 또 다른 재료가 생명의 속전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다 내야 돼요. 반세겔 은을. 한 사람도 예외가 없습니다. 만 이십 세가 넘은 남자들은 다 생명의 속전을 내어야 합니다. 그 은은 어디 사용되느냐? 성막에 이 널판을 조각모로 만들고 금으로 쌌는데 그 성막의 기둥기둥을 연결해서 쫙 이어서 붙이는데 그 바닥, 그 널판에 은받침 두 개씩 붙는데 그것이 생명의 속전을 낸 거 가지고 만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성막은 어떤 특정한 사람들이 예물을 드려서 그들만이 주님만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그 안에 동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어, 이것을 영향을 받아서 우리가 교회를 이렇게 건축해요. 근데 그 건축하는데 내 것이 조금만 들어가면 그것이 주인의식을 갖게 되잖아요. 동일합니다. 저거는 아, 우리 장로님이 지은 거야. 우리 뭐 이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동참하도록 하는 거죠. 그리고 그 물질 있는 곳에 마음도 있다고 주님이 그것을 강제적으로 내게 하면서 그들과 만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성막에서는 또 어떻게 합니까? 저는 오늘 어, 이, 이 또한 어, 레위기에서의 말씀에 보면은 성막을 다 짓고 나면은 주님이 또 명령하세요. 바이크라 모세에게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고르반을 내라고 합니다. 고르반. 고르반이 예물이에요. 제물이라고 번역됐지만 정확하면 예물이, 예물을 드리도록 합니다. 그게 뭐예요? 번제를 내게 되고 소제를 내게 되고 화목제를 내게 되고 속죄제를 내게 되고 그리고 속건제를 내게 됩니다. 내가 물질로도 주님 앞에 드리지만 그 물질을 내서 성막을 만들고 난 다음에 거기서도 내가 주님과 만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주님을 만나러 가는데 내가 죄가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먼저 속죄제를 원래 드리게 돼 있습니다. 주님, 제가 이거 죄인입니다. 제가 이런 잘못을 했어요. 맹세를 못 지켰어요. 내가 무슨 어, 계명을 어겼습니다. 하고 속죄제를 드리는데 소를 일단 잡아. 소의 앞에 머리에다가 제 손을 올리고 기도합니다. 주님, 제가 이런 이런 죄를 졌어요. 그리고는 그 소를 제사 드린 사람 직접 목을 따서 죽여야 돼요.
대신 누가 안 합니다. 이 소가 양이나 대신 죽어줘야 되는 거예요. 죄의 고백을 하고, 그러면 그 피를 받아 제단에 뿌리고, 그리고는 고기와 기름들은 불태워 올려보냅니다. 아, 속죄제물의 경우는 고, 어, 고기는 진 밖에서 태웁니다. 가죽과 고기와 똥이나 진 밖. 왜? 이 고기 자체가 어떻게 보면 죄를 이전받은 거예요. 죄는 주님 앞에 성전에 있을 수가 없어요. 성막에. 그래서 바깥에서 불태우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에 뭘 드려요? 죄의 문제 해결됐다고 생각하면 그 다음에 뭘 드려야 됩니까? 이제 번제를 드리고 오려를 드리게 됩니다. 번제. 이 사람들이 숫양을 잡아와서 불태웁니다. 똑같이 기도하고 기도해요. 그럼 뭐예요? 이제는 주님, 이제 죄의 문제를 떠나서 이제는 제가 온전히 주님만을 섬기겠습니다. 주님의 계명을 지키겠습니다. 지난번에 계명을 이걸 어겼었지만 이제는 온전히 주님 말씀 지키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의 선언이에요. 그럼 번제는 다 태워버립니다. 그 다음에 주님이 죄도 용서해 주시고 이 사람의 헌물을 받으셨어. 그럼 어때요? 얼마나 기뻐요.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고 주님이 나의 헌신을 받으시면 이 다음에 드리는 건 뭐예요? 화목제물을 드립니다. 그래서 숫양이나 아니면은 이건 암양도 드릴 수 있어요. 화목제물을 가져와서 이렇게 똑같이 기, 기도하는데 이번에는 죄의 고백이 아니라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라면서 감사의 예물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소제도 같이 드립니다. 그때 주님 제가 이동안 농사 지었어요. 밀이 여기 있어요. 뭐, 어, 보리가 여기 있어요. 그거를 잘 갈아서 곡식 그 자체가 아니라 주님 앞에서 완전 갈리는 겁니다. 맷돌로 갈려요. 쫙 갈려져서 저는 온전히 주님 앞에 헌신하겠습니다. 그러면서 화목제와 소제를 함께 드립니다. 그런데 화목제와 소제는 다 전체를 드리는 게 아니라 일부만 떼어가지고 번제단에 태우고 나머지는 제사장과 그리고는 화목제물을 드린 사람이 먹습니다. 말 그대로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셔서 얼마나 기뻐요. 그 기쁜 것을 나만 즐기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도 함께 즐기고 나의 이웃들과 가족과 함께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 남은 것이 속건제인데, 속건제는 속죄제하고 비슷한 종류지만 속죄제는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진 거라면 속건제는 그 죄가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준 거예요. 주님의 성물을 갖고 가서 뭐 이렇게 내가 하겠다고 약속으로 해놓고는 주님께 제사 드린다고 그러고 안 드렸어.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물건을 빌려왔는데 안 갖다 줘. 돈을 갚아야 되는데 안 갚아. 재산에 피해를 줬잖아요. 그러면 그것도 죄인데 그냥 나 혼자만 주님 용서해 주소가 아니라 첫 번째 반드시 조건은 오십 퍼센트를 배상해야 됩니다. 아니, 이십 퍼센트를 배상해야 돼요. 당연히 내가 백만 원을 빌렸는데 안 갚았으면은 그 형제에게 백만 원 갖다 주고 플러스 이십 퍼센트를 이자로 붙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주님 제가 이렇게 잘못했었는데 이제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드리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걸 보면 주위에 교회 내에서 이런 분들이 많아요. 아, 하나님 나 용서해 주시죠 그러고 이 죄의 문제 해결하지 않아. 물질로 안 갚아줘. 교회 내에서 이 물질 때문에 굉장히 문제 당하잖아요. 이걸 알면은 아, 갚아봐요. 돈도 갚을 뿐만 아니라 애따! 에이 뭐 그 치사하게 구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미안합니다. 제가 당신에게 피해를 줬습니다 하고 이십 퍼센트씩 줘봐요. 관계가 회복돼요. 사람하고 관계가 회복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섯 가지 예물을 드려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건물의 얘기들도 함께 나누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성막의 입구는 동편에 있습니다. 동편에 딱 문을 열고 들어가면 번제단이 있어요. 불, 불이 타고 있으면서 말한 화목제물들 여러 가지 번제가 거기서 계속 탑니다. 사람들은 죄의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번제를 헌신하기 위해서 거기서 불타라 트려요. 그 제사장들과 그 사람들이 고기를 씻고 몸을 씻기 위하여 물두멍에서 자기의 손을 씻습니다. 근데 물두멍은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자들의 거울로 만들었다고 얘기합니다. 자신을 돌이켜보는 거예요. 제사장도 주님 앞에 번, 속죄제를 드리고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려서 온전히 거룩하게 되었지만 그들이 제사를 드리면서 뭔가가 그 죄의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돌이켜보면서 그들이 발을 씻는 거예요. 마치 예수님이 너희들은 다 몸은 깨끗하고 발만 씻으면 된다는 것처럼 손발을 씻는 겁니다. 그리고 성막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성소가 있죠. 성소 오른편으로 들어가서 오른편에는 진설병이 있습니다. 북쪽으로 있죠. 진설병이 떡이 여섯 개, 여섯 개에서 열두 개를 두게 됩니다. 열두 지파를 상징해서 진설병 올려드리게 되고, 들어가서 좌측에는 메노라가 있습니다. 메노라는 금으로 한 달란트를 쳐서 일곱 가지를 만들고 매일 저녁에 불을 켜고 아침에 소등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막이지만 제사장은 날마다 그 불을 관리해야 되는 거죠. 우리도 똑같습니다.
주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기름 부음이 있다 하더라도 날마다 점검을 해야 돼요. 기름을 채워줘야 되고 심지를 관리해야 됩니다. 그리고 향단이 앞에 향단이 있습니다. 향단은 아침으로 그리고 저녁으로 향단에 향을 넣어서 계속 향불이 올라가야 됩니다. 향단은 기도라고 의미하고 있죠. 제사장도 날마다 올려드리는 거죠. 그리고 그 안으로 들어가는 지성소는 거룩한 곳이죠. Holy of Holies라고 이 표현을 하죠. 히브리어도 똑같습니다. 네, 히브리어에도 그 지성소 안에는 뭐가 들어있나요? 첫 번째 만나는 곳은 속죄소입니다. 이렇게 그 스랍이 양쪽에 손을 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거기서 만난다고 그랬는데 죄를 속하는 곳이에요. 이곳에는 대제사장일지라도 일 년에 한 번만 갈 수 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속죄일 때. 주님이 말씀하시고 용서해 주시는 곳입니다. 근데 속죄소 밑에 언약궤가 있어요. 언약궤 안에 뭐가 들어있나요? 주님의 계명이 있습니다. 계명. 언약의 계명. 돌판이 있습니다. 두 돌판이. 그 언약의 돌판을 우리에게 바로 적용하면, 십계명을 지금 바로 적용하면 살아남을 사람이 사실 없어요. 냉정하게 말하면. 그리고 주님이 그걸 말합니다. 말씀하시기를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내 이웃의 것을 탐하지 말라. 우리 산상수훈에도 주님이 강조하십니다. 근데 그것을 못 지켰을 때 죽음이 오는 거예요. 근데 그 계명을 바로 보지 못하고 그 위에 속죄소를 놓고 기름을 피를 뿌려서 정죄하는 거죠. 주님이 두 가지 같이 결합되어 있는 게 너무 얼마나 은혜인지 몰라요. 주님의 계명이 나를 죽이려고 할 수도 있지만 주님의 예수 피로 말미암아 용서를 가지는 거예요. 우리 신학에서 어떻게 의미를 얘기해요? 이 성막은 바로 주님이 만나는 곳, 교회라고 말하고 있죠. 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성막 자체가 예수와의 상징이기 되기 때문에 그 번제단과 속죄들은 그 피가 예수와의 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에 아주 기록이 잘 되어 있습니다. 동물의 피가 우리의 죄를 완전히 없이 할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림자라 말하고 있습니다. 온전한 곳이 올 때 첫 번째 것을 폐하고 둘째 것을 완전케 한다고 했어요. 예수와의 피가 우리의 제물이 됩니다. 예수와의 피를 의지해서 우리가 주님께 용서를 구합니다.
예수의 피를 의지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예수의 피를 의지해서 우리가 지성소까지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의 피가 없이 지성소 들어가면 죽었어요. 근데 우리는 휘, 주님이 그 휘장을 갈라놓으시는 것을 틈을 통하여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예수와가 거하시는 곳, 그 그리스도의 몸, 그 몸은 지금은 사람들마다 이루어져 있어요. 예수와의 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아, 예수님을 할례받은 사람들이나 그리고 무할례당이나 함께 이루어져 갑니다. 에베소서 이 장에 분명하게 나와요. 그 둘이 그 안에, 그 안에, 예수 안에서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간다. 함께 지어져 가는 거예요. 성막도 그 이후에 성전도 성전을 지을 때 솔로몬 왕이 지은 것 같지만 히람 왕, 할, 이, 이방인 두로왕 히람이 함께 협력해서 그걸 지었어요. 함께 만들어져 갔습니다. 그대로 정리하면 그리스도의 몸 가운데 우리가 이 교회와 이스라엘 해가지고 마치 분리를 시켜놨어요. 마치 교회는 이방인들만의 것이 교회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은 반드시 이방, 이 유대인들도 포함해야 되고 유대인들만 있는 교회도 완전하지 않아요. 그것이 사도행전 십오 장 이후의 얘기입니다. 함께 공존해서 두 날개와 같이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단은 마치 교회와 이스라엘이 분리된 것처럼 우리를 속여요. 아닙니다. 바울은 자신이 선교했던 소아시아와 이 아가야와 이 그리스 마게도니아 지역에서 이, 이 할례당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성도들이 기근으로 어려움을 당한다고 예물을 구합니다. 연보를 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해요? 우리 그리스도의 몸이 저기 있는데 우리가 도와야 되지 않냐. 그래서 물질을 모아서 그들에게 보내는 거예요. 그리스도 몸을 완성하는 거기 때문에. 맨입이 아니라 물질이 들어가요. 우리가 우리 성전 성막 얘기할 때 그 사람들이 예물이 들어가잖아요. 동일하게 우리도 그리스도 몸을 세우는 데에서는 각 사람들의 헌신이 필요합니다. 예물이 들어가야 마음이 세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 교회 안에서의 특별히 믿는 가정에게 먼저 해야 됩니다.
우리 믿는 가정들 형편이 어떤지 돌아보시고 그들에게 물질을 가야 되고, 또 믿는 우리 유대인들도 열방에 있는 가족에 대한 마음이 있고 그 물질이 흘러가야 합니다. 제가 섬기는 리바이브 이스라엘 같은 경우도 들어온 헌금 중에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아랍교회, 이스라엘에 있는 아랍교회를 서포트하고 있어요. 왜? 그게 그리스도의 뜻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랍 목사님과 함께 컨퍼런스도 하고 이집트에 있는 목사님과 함께 하고 있고, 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지금 이십일 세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성막의 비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너무 감사합니다. 원뉴맨의 키가 여기 있습니다. 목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듣기만 해도 행복해요.
아,
듣기만 해도 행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바쁘신데.
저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저는 이제 또 촬영하러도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또.
네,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